안녕하세요. 음원 발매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언제나 정산액에 대한 어떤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조금이기 때문이야. 그러면은 왜 이게 조금밖에 나올 수밖에 없는지 우리는 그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야 하지만 그 어디에도 물어볼 데가 없고 음원 사이트에 물어본다고 해서 나 같은 찌끄레기한테 답변을 줄지 어떨지도 모르겠고, 그 사람들은 5명도 채 안 되는 직원들로 그 음원 사이트에 얼마 안 되는 매출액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 한국 음원 사이트의 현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찌끄려봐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계속해서 찾아볼 수 있겠지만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 어떻게 돼요? 내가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될 대의명분이 없어져. 왜 해야 될지 좀 이유를 주세요. 알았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보통의 정상적인 종량제 방식으로 노래 한 곡을 들으면은 3원에서 3.5원, 다운로드 한 건일 때는 300원에서 350원 왔다 갔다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실제로 음원 발매를 해보신 분들은 이 금액조차도 안 나오는 게 현실이거든요. 왜냐면은 건당을 곱해도 이 금액이 안 나와. 그러면은 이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을 한번 제가 찌끄려 보도록 할게요. 제가 어떤 일을 해왔는지 누구인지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저는 2007년도부터 이안 크리에이티브라는 음원 유통사를 계속 쭉 하고 있어요. 지금도 하고 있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29,800원 받은 다음에 100% 수익 정산을 그냥 아티스트 분들에게 해드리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도 제가 먹고 살 수 있는 이유, 음원 정산액이 29,800원 이상으로 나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현저하게 없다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 최저시급이라도 얻기 위해서 보통 음원 사이트에 개별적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수동으로 다 올려야 되는 방식이에요. 우리나라 음원 사이트가 자동으로 그렇게 돌아가지 않아요. 그러면은 제가 얻고 싶었던 거는 나의 최저시급, 음원 사이트에 올리는 나의 최저시급이라도 얻고 싶었기 때문에 제가 책정한 음원 유통료는 29,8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29,800원 넘기시는 분들 제가 언제나 박수 쳐드려요. 이분들은 그래도 나에게 최저시급도 주셨고 본인이 얻을 수 있는 것도 얻어가셨구나 하고 저는 언제나 박수를 쳐드립니다. 그거는 대중분들이 들어주신 거니까 그만큼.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정산액에 대한 의구심 부분인데, 아티스트 분들은 보통 뭐 스트리밍 건당 1.6원 혹은 뭐 3.5원 이렇게 막 계산을 하시니까 자기 건당이 나올 거 아니에요. 건당을 곱해보면은 그 금액이 안 나와. 예를 들면은 1.6원이라고 했을 때에 한 10만 건 누군가가 들어줬다 이거예요. 10만 건 곱하기 1.6원 하면은 16만원, 3.5원 하면은 35만원 돈이 나와야 되는데 현실은 어때요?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럼 그 이유가 뭐야? 이럴 때에 등장하는 게 뭐예요? 칠판. 보통 기본적으로 디지털 음원 사이트라고 불려지는 것은 두 가지 방식이죠. 종량제 그리고 상품제. 상품제인데 이거는 뭐예요? 무제한 상품제. 이게 우리가 익히 잘 아는 3,300원 주고 월 무제한으로 듣는 그게 여기에 속해요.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다운로드 한 건에 뭐 350원 남고 스트리밍 한 건당 3.5원씩 뭐 남고, 요거는 뭐예요? 종량제예요. 이거는 진짜 어떤 부처님 같은 소비자 분께서 종량제로 건 by 건으로 계속 결제를 해주시면은 요렇게 떨어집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때요? 많은 분들이 그냥 상품으로 들으세요. 무제한 상품으로. 그래서 뭐 7,900원짜리도 있고 12,900원짜리도 있고, 이거는 음원 사이트별로 다 다릅니다. 또 뭐가 달라? 정산 공식이 달라요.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근본적인 목적, 우리나라 음원 사이트 정산 방식에 숨겨진 비밀이라는 비밀이고, 뭐 꼼수라면 꼼수고, 뭐 아무도 안 알려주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한번 찌끄려 볼게요. 이제부터 한번 잘 들어봐요. 자, 무제한 상품이 3,300원이에요. 이거를 소비자가 결제를 하고 나서 한 달 내내 24시간 무제한으로 그렇게 들어도 3,300원이란 말이지. 그러면은 음원 사이트는 이런 생각할 거 아니에요. 일단 서버비 들어가요. 그리고 통신료, 그리고 직원들 월급, 그리고 뭐 주말에는 등산도 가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 강당도 빌려서 뭐 회식도 해야 되고, 요런 비용들, 각종 부대 비용, 이거를 3,300원 무제한 상품으로 이걸 감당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못하지. 결국에는 제살 깎아먹기 방식이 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한국 음원 사이트들의 아주 그냥 신박한 계산 방식이 들어갑니다. 그것은 바로 퍼센테이지 정산 방식. 그러니까 퍼센테이지 정산 방식이 뭐냐? 이제부터 놀라지 마요. 이거 듣고 나면은 정말 어? 저런 계산 방식이었단 말이야 하고 엄청 놀라실 거예요. 음원 사이트를 돌리는 그 서버에 로그 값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어떤 유저가 얼만큼 들었고 뭐 어떻게 해서 어떤 상품을 결제를 해서 얼마만큼 들었고 어느 시간만큼 들었고, 로그 값이라는 게 항상 서버에 저장이 돼요. 이거는 서버 프로그래밍을 하신 분이라면은 정말 이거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이 로그 값에서 뭘 떼오느냐? 전체 서버의 스트리밍 건수, 그리고 전체 서버에 결제된 금액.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이제 매직을 보시게 될 거예요. 그냥 뭐 어떻게 뭐 나올 거 아니에요. 뭐 엑소가 됐든 뭐 소녀시대가 됐든 뭐 누가 됐든 그 모든 걸 다 합한 그 달의 전체 스트리밍 건수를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100건이라고 할게요. 근데 제 노래가 이 100건 중에 스트리밍 건수가 한 건이었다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오시던 정산 방식에서는 건 by 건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부터 이제 계산이 안 맞아 떨어지는 거지. 퍼센테이지 정산 방식은 뭐예요? 100건에서 한 건이 차지하고 있는 퍼센테이지, 그거에 대한 결제 금액을 떼주는 거예요. 100건에서 한 건이면 뭐야?
1%잖아요. 그러면 결제 금액에서 1%만 주는 거예요. 건 by 건이 아니라고. 이게 한국 음원 사이트들의 정산 방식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 by 건으로 하면은 절대 이 금액이 안 나온다니까. 무조건 퍼센테이지로 나눠야 돼요. 그러면은 제가 드리는 미스테리한 의문, 전체 스트리밍 건수는 왜 공개를 안 하냐 이거야. 그리고 전체 서버의 결제 금액, 그러니까 매출액이나 이런 거 공개 안 하죠. 그거 공개했다가 뭔가 안 맞아 떨어지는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건 by 건이 아니니까. 퍼센테이지거든. 그러면은 그 달의 스트리밍 건수와 결제 금액의 퍼센테이지를 계속 뭐 0.00000000001% 이런 식으로 나눠야 되는데, 그렇게 음원 사이트들은 자기네들은 그 어떤 손해도 안 보는 식으로 자기네들이 결제한 금액에서 퍼센테이지 비율에 맞추어서 떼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적자를 안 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트리밍 건수 100만 건을 기록을 해도 100만 원도 못 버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태까지 건 by 건으로 이 정산 금액을 계속 생각해 오시던 분들, 퍼센테이지라는 거 잊지 마세요. 내가 그 음원 사이트 서버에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몇 퍼센트냐에 따라서 정산 금액이 톡 하고 나옵니다. 이게 한국 방식이에요. Pay as you go라고 하죠. 이거 숙어야. 이거 시험에 나와. 이거 꼭 외워둬요. 이게 종장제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 pay as you go 방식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퍼센테이지 방식이에요. 요거 잊지 마시고 음원 정산액에 대한 그 어떤 기대감도 갖지 마시고 그냥 열심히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